여러분 안녕하세요. 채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나가기 전 겟레디 윗미를 찍어볼 건데요. 그럼 일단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오늘 껴준 렌즈는 오렌지 EOTD 그레이입니다. 근데 정말 초롱초롱하고 예쁜 것 같아요. 우선 루나 컨실러 팔레트로 다크서클을 좀 커버해줄게요. 아니, 제가 최근에 왜 영상을 안 올렸냐면 일단 약간 귀차니즘도 있지만 내가 과연 이걸 올리는 걸 진짜 좋아하는 게 맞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주변의 시선 같은 게 조금 걱정이 돼가지고 생각할 시간이 엄청 길어졌어요. 아직까지도 생각 중이기는 한데 어쨌든 그래서 내가 과연 이걸 진짜 해도 괜찮을지. 아무래도 제가 하기 싫어하는 티가 나면은 보는 사람도 알게 될 거라고 생각해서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이제 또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 피부가 정말 괜찮아지고 있거든요? 제가 100만 넘게 나온 쇼츠가 있어요. 피부가 제일 안 좋을 때 찍은 거라서 댓글에도 그런 댓글이 있었거든요. 아니, 저거 누가 봐도 피부 딱 안 좋을 시기에 찍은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다신 분이 계셨는데 맞습니다. 일단 이 정도로 커버를 하고 냅둘게요. 여러분, 제가 그리고 또 진짜 대박인 거를 알려드리자면은 제가 그 테무 있잖아요. 테무 그 10만원 네이버 포인트 주는 거 그걸 했는데 두 분 다 성공했어요, 결국. 그래서 그걸 아주 야무지게 영상에서 쓸 화장품들을 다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걸로 시킨 이거 어바웃톤 파데 저 진짜 써보고 싶었거든요, 전부터. 그래서 이것도 한번 사봤어요. 이번 기회에 갖고 싶었던 거를 정말 많이 샀습니다. 근데 정말 짜증나는 게 여러분, 10만 포인트는 솔직히 첫 판까지는 할만한데 와, 두 번째 판은 제가 진짜 거의 40명을 해서 했거든요. 너무 짜증나요. 그래서 대망의 드디어 어바웃톤 파데를 써보겠습니다. 너무 긴장해요. 근데 이거 용기가 진짜 찍찍찍찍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피카소 스파츌라에다가 묻힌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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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던데요, 다들?
그리고 제가 일부러 밝은 걸 어? 근데 생각보다 잘 맞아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픽싱이 좀 빠른 것 같아요, 생각보다. 참고로 지금 입술에는 그 라네즈 슬리핑 립 마스크 그걸 발라놨습니다. 아, 근데 이게 모공낌이 있네, 여러분들. 모공낌이 있어요. 저 정말 사실적이거든요? 모공낌이 좀 있습니다. 제가 모공이 넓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모공이 넓으신 분들한테는 그렇게 막 추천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런 흔적 부분 올려드릴게요. 이거 소량 발라둔 것도 퍼프로 두들겨줄게요. 아, 너무 부담스럽겠죠? <laughs> 그리고 오늘은 그레이 렌즈를 꼈으니까 어디 한번 쿨 톤 화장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묻혀줍니다. 그리고 이게 애초에 매트에서 파우더는 딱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C자, 바. 오늘 내친 김에 도우인 메이크업 빠르게 해볼까요? 아니야. 그냥 하기 싫어졌어요. 나중에 본격적으로 이렇게 빡 하고 싶거든요. 그리고 이거 쉐딩 브러쉬 정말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이거 테무에서 코 쉐딩 브러쉬 치면은 3개 세트로 이거 있거든요. 네, 검색하시면 됩니다. 인경이랑 이렇게 이렇게죠? 음영을 줄게요. 여기 코 중간에 한번 끊어볼게요. 다 달았지만 여기 있는 무광 하이라이터 묻혀서 코끝에 일단 밝혀주고요. 콧대도 밝혀줄게요. 무광 하이라이터 솔직히 저는 쉐딩보다 무광 하이라이터가 더 좋아요. 무광 하이라이터만 해도 쉐딩 한 효과가 나요, 솔직히 좀. 여기 있는 이 색깔 묻혀서 음영 주세요. 이 어바웃톤 섀도우 팔레트를 써줄게요. 이 색깔이랑 이 색깔 섞어서 이 애교살 연하게 이렇게 애교살 라인이 있으면 여기 위로 이렇게 칠해주세요. 여기가 블렌딩 되게. 이거 제일 밝은 색 베이스 깔아줄게요. 근데 약간 이거는 웜, 쿨 그 어딘가 사이에 섞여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좋아요. 제가 이 팔레트를. 이거랑 이거 섞어주세요.
저는 항상 이렇게 섀도우가 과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안 괜찮은 것 같기도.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 제일 붉은색이랑 이거 섞어서요. 뒤트임을 해줄 겁니다. 이 브러쉬도 테무에서 라이너 브러쉬 치면 나오거든요. 아, 이쯤 되면 정말 테무에서 광고 하나 줘야 되는데. 그죠, 여러분들? 왜냐면은 저는 진짜 테무 광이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은 무조건 테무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요즘에 제가 여기 안에를 잘 안 치우거든요. 안 치운 게 요즘엔 더 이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남은 양은 이 뒤에를 이렇게 트여주세요. 같이 내려가게. 여러분, 그리고 제가 수학여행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수학여행 때 준비하는 겟레디 윗미를 또 한번 하나 준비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제일 진한 색 묻혀서 아이라이너 그려줄게요. 이렇게 빼줄게요. 그리고 제가 오늘은 평소에 찍던 방 말고 다른 방에서 찍는 건데 앞으로도 여기서 찍을 생각이거든요. 근데 여기에는 시계가 있기 때문에 그 똑딱똑딱 소리가 계속 들리실 거예요. 귀신 아니니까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엥? 도우인 메이크업 됐는데요, 여러분들? 괜찮아요. 저는 고칠 수 있습니다. 우선 이렇게 해주시고 쉐딩을 한번 고쳐볼게요. 주디돌 쓰겠습니다. 주디돌. 저는 주디돌 없으면 못 살아요. 이거는 스튜디오 17 브러쉬입니다. 일단 무광 하이라이터 이거 그럼 블러셔 브러쉬로 묻혀서 이것도 테무에서 샀습니다. 정말 테무 인간 그 자체. 눈 밑에 밝혀줄게요. 그 다음에 코 옆에도 밝혀주겠습니다. 그리고 얘도 아까 그거랑 세트인데 이거 묻혀서 애교살만 밝혀주고 안에 삼각존 약간 블렌딩 해줄게요. 롱폼 근데 너무 오랜만이라서 약간 슬픈데요? <laughs> 이마도 살짝 해줄게요. 오늘 한번 이거 써볼까요? 완전 연보라색? 오늘 어울릴지 모르겠는데 알아서 되겠죠? 턱 끝에 올려주고 전체적으로 올려준 다음에 이거 두 가지 섞어서 블러셔 해줄게요. 에? 저걸 섞어서 한다고? 미친 거 아니야? 잘 믿어보세요.
아직 못 믿으시겠지만 믿어보세요, 슬슬. 이제 괜찮아질 거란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여기 왜 이래? 이상해요, 진짜. 여러분들 근데 저 진짜 붓컷을 진짜 잘하거든요? 저 나중에 아이돌 하면은 붓컷을 달인으로 선언할 것 같아요, 진짜로. <laughs> 이게 제 능력이죠. 이게 뭔지 왜 이러는 거죠? 왜 여기만. 다행이에요, 겟레디윗미라서. 따라하시는 분들 없길 바랍니다. 이건 롬앤 저 여기만 밝혀줄게요. 여기만. 이대로 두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쉐딩해야 돼요. 그죠? 까먹었어요. 다 섞어서 겁나게 해주세요. 왜냐면 어차피 밤이니까 아무도 내 얼굴에 신경 안 써. 자, 저의 <laughs> 라이너 박스를 들고 왔다요. <laughs> 먼저 이거 시어누드로 애교살 좀 밝혀줄게요. <laughs> 이쁘잖아. 초코브라우니로요. 점을 찍어줄게요. 그리고 컨실러 펜슬! 제가 컨실러 펜슬도 시켰어요. 그거 테무로. 완전 개꿀. 왜냐면 컨실러 펜슬이 의외로 빨리 쓰거든요. 그래서 시켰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내 사랑 얼그레이 라떼 어딨니? 내 사랑 얼그레이 라떼 어딨니? 아, 알겠다. 앞트임 해줄게요. 얼그레이 라떼만큼 앞트임하기에 좋은 라이너를 제가 아직 찾지 못했어요. 이렇게 해줄게요. 그리고 인공 눈물 좀 뿌릴게요. 너무 웃긴데? 시원해. 시원하여라. 그리고 이제 이 퍼프에 남아있던 입술색을 즐겨주세요, 이렇게. 그럼 이게 몇 호지? 제 생각엔 6호. 6호입니다. 6호로요, 여러분들. 연장시켜주세요. 입술 가로가 제가 너무 짧아가지고 최대한 늘려줬습니다. 근데 여기서 전 여기가 뭔가 진한 게 싫거든요? 이렇게 해줄게요. 그리고 이거 해놨던 거 다시 브러쉬로 좀 잘 풀어줄게요. 그리고 속눈썹! 사실 제가 속눈썹을 엄청 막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건 아닌데 저는 화려한 걸 좋아해서 속눈썹 붙이는 걸 좋아합니다.
오늘 노글루 속눈썹은 이거 마이가 노글루 속눈썹 rabbit 버전 붙여줄게요. 가운데 거를 떼서 붙여보겠습니다. 야무지게. 틴트 발라줄 건데 신비복숭아 발라주겠습니다. 색깔 이쁘다, 그죠? 하지만 지금 눈이 혼자 어둑어둑하거든요? 그럼 립도 어둑어둑하게 만들어주면 돼요. Oh my god! 잠깐만요. <laughs> 여러분, 분위기 확 달라지죠, 진짜. <laughs> 죄송합니다. 안 죄송해. 이제 근데 이거 약간 좀 마음에 든다. 그죠? 마음에 들죠, 여러분들도? 눈썹 그려줄게요. 하셔가지고 오늘은 신중하게 그려보겠습니다. 조금 더 두껍게. 근데 오늘 눈썹 제가 마음에 안 들어서 좀 이따 고쳐야겠어요. 눈 밑에 뭘 발라야 이쁠까요, 여러분들? 정답! 펄!
Shooting star, 밤하늘의 pearl.
그리고 여기서 뭐를 할 거냐? 뭘 할 거냐면 비밀입니다. 팡이고요. 모브 트임으로 뒤트임을 좁아버려. 밑트임부터 시작해서 뒤트임까지 야무지게 이렇게. 고데기 하고 제가 와보겠습니다. 아! 눈썹 정리! 눈썹 정리도 같이 하고 올게요. 여러분, 이렇게 오늘 겟레디윗미 끝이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예쁜 메이크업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